안녕하세요. 고승은입니다. 군 간부들이 당직비나 훈련비, 생명수당 등 기본적 수당마저 수개월에서 수년째 지급받지 못하는 상황이 알려지면서 조선 말기 임오군란이 일어났던 그 시기를 연상케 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현대사에서 시험 문제로 종종 나오는 그 문제 말입니다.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다수의 부사관들이 초과근무 수당이나 당직근무비를 비롯해 목숨 걸고 훈련할 때 받는 생명수당을 오랜 기간 지급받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국방부는 정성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최근 5년간 군내 수당 미지급 현황 및 인원 관련 사항을 묻자 모른다라는 입장만 냈다는 겁니다. 지급해야 하는 돈은 안 주고 정작 전역자에게 돈을 뱉어내라는 통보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12일 최고위원회의에서 군대 안에서 황당무계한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다라며 세계 10대 경제강국에 최근에는 5대 군사강국이 됐다는데 이런 나라에서 젊은 병사들 수당을 떼먹는 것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방부가 이런 수당 미지급 현황 파악도 제대로 안 하고 있다는 점도 거론하며 이것이 5대 군사강국으로 분류되는 대한민국의 군대의 현실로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국방위 최대한 빨리 열어서 진상 파악하고 생명 바쳐 훈련하고 국가를 지키면서도 당연히 받아야 될 보수조차 못 받는 이런 일이 어느 정도 규모로 얼마나 오랫동안 벌어지고 방치되고 있는지 현황 파악하고 대책 세워야 되지 않겠느냐라며 현재 국힘의 보이콧으로 인해 국방위원장 자리가 공석이 되어 국방위원회가 열리고 있지 않은 점을 짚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러면서 국방위를 포함해서 아직 구성되지 못한 상임위 신속하게 구성하고 필요한 일에 신속하게 착수해야 될 것이라고 주문했습니다. 즉 국힘이 계속 떼를 쓸 경우 국방위원장 자리 역시 민주당에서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죠. 이처럼 윤석열 정부에선 직업군인들이 받아야 할 수당마저 밀리고 있는 격입니다. 대책 없는 마구잡이 부자 감세로 인해 또 중국, 러시아 배척 외교로 인해 재정 적자가 한없이 쌓이면서 나라 국간마저 거덜났기에 이젠 군인들 돈도 제대로 지급 못하고 있는 건가요? 주둥이만 열면 안보 타령하면서 안보에 필수적인 군인들의 사기는 왜 바닥으로 떨어뜨립니까? 이것이야말로 대표적 적국으로 규정한 북한을 이롭게 하는 이적행위이자 진짜 종북행위라는 거 모릅니까? 윤석열 정부와 국힘을 비롯한 수구 세력들은 입만 열면 안보 타령을 하고 있지만 정작 자신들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 한반도 상황이 더욱 심각하게 돌아가는 와중에 말입니다. 탈북단체들이 대북전단을 대량으로 보내자 북한은 지난달 말부터 남쪽으로 오물풍선을 날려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오물풍선이 전방지역은 물론 서울이나 경상도 지역에까지 발견됐다는 소식이 이어지자 윤석열 정부에선 대북 확성기 방송으로 대응하겠다고 한 상황입니다.
또 무장한 북한군 수십 명이 휴전선을 넘어왔다가 남측 경고 사격에 퇴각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밝히기도 하면서 남북 간 긴장 상황은 더욱 커진 상황이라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윤석열이는 김건희와 동행하여 지난 10일부터 일주일 일정으로 투르크메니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3개국 순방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해당 순방에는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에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이 모두 동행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안보가 위중한 상황에서 굳이 이들 모두가 순방에 따라갔다는 점입니다. 특히 김정은의 동생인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새로운 대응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또 북한군 수십 명이 휴전선을 넘어오긴 했던 바로 다음날 순방에 따라갔다는 겁니다. 또 순방에 따라간 장호진 실장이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를 선언한 다음 날이기도 하죠. 이에 경향신문은 11일자 사설에서 안보 사령탑을 자처하는 사람들이 안보 위기라면서 모두 나라를 비우는 모습에 고개가 갸우뚱해진다라며 지금 윤석열 정부가 보여주는 대응은 그들 스스로 안보 위기라고 하면서 이 위기를 정말 진지하게 인식하고 있는지 의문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하다라고 직격했습니다. 윤석열이는 지가 입만 열면 비난하는 북한이 뭐라든 관심 없고 그저 술 마시고 노는 일에만 관심 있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정부 출범 불과 사흘 지난 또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바로 다음 날인 지난 2022년 5월 13일 서초구 아크로비스타 인근의 한 술집에서 밤늦게까지 술을 마셨다는 내용이 예전 열린공감TV에서 보도됐던 일이 문득 떠오릅니다. 수장해야 하는 자의 인식이 그러하니 그를 따르는 부하들 또한 주둥이로만 안보 타령을 할 뿐 실제로는 무슨 관심이나 있겠습니까? 실제 윤석열 일당이나 국힘, 조선일보 같은 수구 세력들은 한반도 안보위기가 고조되기만을 바라는 세력 아니겠습니까? 요즘 많은 시민들을 불안케 하고 있는 오물풍선은 앞서 언급했듯 탈북단체들의 대북전단 살포 경쟁으로 시작됐습니다. 신원식 국방장관은 지난 9일 일요일 정군의 정상근무를 지시한 바 있습니다. 그 전날 밤 북한이 오물풍선을 살포하자 그 즉시 정상일과 시행을 지시한 것입니다. 이런 긴급 지시로 인해 군내에는 큰 혼란이 일어나기도 했는데요. 문제의 시발점에는 탈북자이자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인 박상학 등이 중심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박상학은 지난달 10일 대북전단 30만 장 등이 담긴 대형 풍선 20개를 강화도에서 북으로 날려보냈다고 언론을 통해 밝힌 바 있는데요. 그러자 북에선 수많은 휴지장과 오물짝들이 곧 한국 국경지역과 중심지역에 살포될 것이라고 예고했고, 지난달 28일, 29일 사이 전국적으로 오물풍선이 대거 발견됐습니다. 북한은 이달 1, 2일 또 오물풍선을 보낸 뒤 우리는 국경 너머로 휴지장을 살포하는 행동을 잠정 중단할 것이라면서도 다만 삐라 살포를 재개하는 경우 발견되는 양과 건수에 따라 100배의 휴지와 오물량을 다시 집중 살포하는 것으로 대응하겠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박상학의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지난 6일 새벽 경기 포천에서 대북전단 20만 장을 또 살포했습니다. 또 바로 다음날 밤엔 또 다른 탈북자 단체 겨레월 통일연대가 대북전단 20만 장을 강화도에서 잇따라 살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탈북자 단체들로 인해 북한이 오물풍선을 세 번째로 대규모로 보낸 것입니다.
탈북단체들이 보낸 풍선보다 훨씬 많은 규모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런 무의미한 대북전단 살포로 인해 군인들은 물론 전국의 모든 시민들이 불편과 불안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북한 김씨왕조 조롱하는 전단 몇십만 장이든 몇백만 장을 북으로 보내봤자 북한 주민들이 꿈쩍이나 하겠습니까? 지금까지 김씨왕조에게 조그마한 저항이라도 한 사례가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실제 북한 주민들에게 얼마나 닿는지도 의심스러운 데다 도리어 역풍을 맞아 남쪽으로 돌아온 사례들도 있지 않습니까? 탈북단체들의 행동으로 인해 시민들에겐 오물풍선과 함께 각종 민폐가 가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미안함은 눈곱만큼도 없나 봅니다. 박상학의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지난 3일 보도자료에서 우리는 사실과 진실, 사랑의 약과 일달러 집회, 드라마와 트로트를 보냈는데 여기에 오물과 쓰레기를 보낸단 말이냐라며 김정은을 비난하면서도 왜 이런 모욕과 악행을 당하고도 정부와 국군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가라고 정부 당국에 불만을 표시했을 뿐입니다. 즉 자신들의 행위로 인해 시민들에게 민폐가 가해진 데 대해선 어떤 입장 표명도 없었던 것이죠. 탈북단체들이 진짜 북한 주민들을 민주화시키고 싶다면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대북전단이나 날려 시민들에게 각종 민폐나 끼치지 말고 다시 북으로 넘어가서 김씨왕조에 맞선 민주화 투쟁을 주도하길 바랍니다. 이곳에서도 북한 김씨왕조에 버금가는 독재를 일삼던 군사 독재 정권에 맞선 수많은 시민들의 민주화 투쟁이 있었기 때문에 나름의 민주사회를 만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안전한 이곳에서 백날 천날 떠들어봤자 외부 정보가 제한된 북한 주민들에겐 와닿지 않을 수밖에 없을 것이며 그저 방구석 여포가 하려는 세계 정복으로밖에 읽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북한 주민들 인권을 끔찍히 생각한다면 김씨왕조에 맞서는 진짜 투쟁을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북한의 오물풍선은 아주 찌질한 행위로밖에 읽히지 않고 쌍욕밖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저런 오물풍선 따위를 부른 탈북단체들의 행동에 있어 윤석열 패거리들이나 조선일보 등 수구 언론들은 절대 제지할 생각이 없으며 속으론 키득키득 거리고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들은 북한 타령으로 시민들의 불안감을 키우지 않고선 자신들의 입지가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테니까요. 윤석열 패거리들이나 국힘 입장에선 이런 상황이 지들 지지층 결집엔 확실히 도움된다는 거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주둥이로만 강경 타령을 해도 이를 긍정적으로 보는 시민들도 꽤 있다는 거 알고 있으니 저러는 거 아닙니까? 이젠 시민들도 다들 알아야 합니다. 저런 오물풍선에 대한 대응책이 고작 대북 확성기 따위밖에 없는 또 시민들의 불안감을 즐기고 있는 저런 놈들이 진짜 국가안보를 어지럽히는 종북 세력임을 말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